폭락장의 <laughs> 종목 중에 하나인데, 기아차는 내가 구월 삼일 날 추천했었어. 그러니까 여 어디서 추천했지? 요네요. 그자? 칠만 팔천 원대에서 추천했잖아. 사라고 매수하라 했잖아. 칠만 칠천 원, 이거 딱 매수가 나왔네. 그때부터 지금 한 십 퍼센트 올라왔어. 맞잖아. <laughs> 태님은 잘하시네. 근데 내가 왜 지금 기아차 이야기를 이 지점에서 하노 하면, 이 힘이 좋아. 그리고 우상향을 막 하고 있어. 지금 고점 신호들은 들어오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끊임없이 사. 이 종목 희한해. 그러니까 내가 말한 그 지점부터 <laughs> 아, 위대한 턴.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렇게 장이 폭락을 할 때 그 뭐냐, 물론 턴이 구월 삼일 날 추천해가 십 퍼센트 올랐다 하는 이야기도 내가 하고 싶지만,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 뭐냐 그 이렇게 폭락을 할 때는 두 가지 종목 중에 하나를 해야 돼. 낙폭 과대 종목을 하거나 혹은 기아첨예로 뭐 낙폭이고 지랄이고 없고 그냥 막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. 그래서 기아는 지금 있잖아. 또 조정이 들어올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사. 지금 현재 지점으로 보면은 팔만 오천 원 하단에서 팔만 원까지의 이 가격이 팔만 원이 좀처럼 안 무너질 것 같아. 지금 그림은 그래. 그때는 내가 칠만 칠천 원까지 사라 아마 뭐 그래 이야기했는 것 같거든. 딱 그 가격까지 왔잖아. 칠만 칠천삼백 원까지 왔었잖아. 야, 귀신이다. 내가 해놓고도 내가 요즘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. 기아 말이다. <laughs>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아, 기아는 구만 원까지도 갔었지. 그렇잖아. 팔만 원 후반 되면은 몇 한 고민해 봐야 되겠지. 그런데 어, 어쨌든 간에 지금은 우상향하고 있어. 힘이 좋아. 외국인들이 막 사고 있거든. 그래서 아마 조정을 받아도 팔만 원 초 정도 이상으로는 안 내려갈 것 같아. 현재 지점에서는. 그래서 이것도 그 매매를 계속 해보시라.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뭔가 좀 이래 개하는 그림이 좋아. 구월 삼일 날 동영상을 참고를 해. 그걸 꼭 봐라고. 구월 삼일 거라. 아시겠습니까? 턴이 추천한 구월 삼일 이후로 십 퍼센트 상승했다는 것과 턴이 칠만 칠천 원대까지 사라고 그 써놨을 거야. 딱 그 가격까지 됐잖아. 돈을 왜 못 번단 말이고. <laughs> 그러고 또 한 개는 뭐 가면, 아, 이렇게 장이 혼란스러울 때는 이렇게 fixed, 이건 방향 정해가 가는 거거든. 이런 종목 매매를 하면은 비교적 안정해. 뭐, 뭐 장에 영향을 안 받잖아. 왜 그렇겠노? 수급이 좋아서 그런 거야. 외국인들이 많이 뛰들어오고 있거든. 그 턴이 추천했는 구월 삼일 날은 안 그랬는데 외국인이 많이 안 뛰더라. 이거 다 외국인 들었어. 야들 뭘까요?
<laughs> 어쨌든 어, 내가 이 폭락장에서 이 종목을 언급하는 이유는 폭락장에서는 아까 대한항공 같이 많이 빠진 종목들도 아, 매수가 유효해. 그런데 또 매매를 계속하는 거 있잖아. 좀 중다, 아까 그건 거의 장기를 보면서 가는 건데 이렇게 단기적인 매매들을 할 때도 단기적 매매를 하면 이렇게 기아차 같은 게 지금 현재 지점에서는 유효해. 지금 사라는 게 아니고 그건 전략을 잘 생각해야 내보고 <laughs> 그까이 이야기하라 하지 말고 팔만 원 초오면 사면 되겠지. 팔만 원 안 무너져 당분간은 무슨 임팩이 들어오기 전까지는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아, 폭락장의 세 번째 그 종목으로 기아를 추천하니까 분석해 드리니까 그 이 폭락장에서는 많이 폭, 그 과도하게 폭락했는 종목을 아, 중장기적으로 살 수 있는 지점이 하나 있고, 기아같이 이렇게 폭락을 하고 있는데도 전혀 자기만의 길을 가는 종목들은 단타기 좋다. 아시겠습니까? 잘 매집을 해봐. 팔만 원 정도에서 아따 밑에 은이 몇 프로 못 넣어. 은이를 많이 먹었네. <laughs> 어, 요거는 아, 그렇다 치고 하여튼 기아에 대해서는 그 구월 삼일 날 제가 추천을 했었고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다는 것. 대한항공은 낙폭 과대주고 기아차는 힘이 좋다는 거. 대한항공 같은 것들은 하단부에서 그 장기를 보면서 계속 매집을 해야 되고, 기아는 단기적으로 단타를 계속해도 될 것 같고, 지금 만약에 주식을 가 있다면 팔 때는 아니야. 팔만 원 후반까지는 봐야 되겠지. 참고에 끝.